이번 주말 산행 코스를 소개합니다. 영암사지에서 시작해 멋진 기암들의 향연이 펼쳐지는 구간 순결바위와 득도바위, 그리고 돛대바위와 모산재를 거쳐 봄마다 분홍빛으로 물드는 철쭉 군락지와 가을마다 은빛 억새로 장관을 이루는 억새 평원을 마주한 후 영남의 소금강 황매산 정상에 오르고 억새 너머로 떨어지는 낙조까지 만끽하는 코스입니다. 합천 터미널에서 출발해 화양 삼거리에서 농어촌 버스로 갈아탄 후 합천군 가회면 덕만마을에서 하차, 도보로 구 분 정도 걸으면 영암사지에 도착할 수 있다네요. 황매산은 해발 천백십삼 미터, 소백산맥에 속하는 고봉이며 산림청 선정 백 대 명산이자 천구백팔십삼 년 군립공원으로 지정된 산인데요. 영암사지를 산행 들머리로 삼은 두 사람입니다.
오, 여기는 뭔가 신비롭고 비밀스러운 그런 고즈넉한 공간이에요.
예, 우리나라에서 아름답기로 유명한 폐사지 중에 어, 랭킹 한 오 위 안에 들 수 있는 절터입니다.
아,
저기 우리 쌍사사 석등이 우리 요 영암사지의 백미입니다.
석등,
보물. 그 다음에 여기 석탑.
석탑.
예, 그 저 서쪽 뒤편에 거북이 모양을 한 기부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물이 세 개.
어.
그 다음에 요 주위 전체가 사적지로 국가에서 지정한 그러니까 이제 문화재가 네 개가 이렇게 함축돼 있는 아주 아름다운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는 폐사지입니다.
오랜 절터를 뒤로하고 황매산이 품고 있는 모산재로 출발해 보는데요. 산행 시작부터 만만치 않은 모양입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인가 봐요.
황매산 정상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 줄기차게 올라가야 됩니다.
오 점 오 킬로미터.
예.
모산재가 온통 바위로 이루어진 암산이기 때문인데요.
어, 계속 이렇게 숲길이 이어지네요. 아, 공기가 달라, 진짜 역시.
어, 피톤치드.
뭔가 이게 건강해지는 느낌, 예, 그런 게 들죠.
네.
그래도 울창한 숲이 험준한 산행에 작은 위안을 주는 것 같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금세 다시 시작된 급사면의 암벽길.
정말 가야산 소리길은 정말 길이었네요, 선생님.
거기는, 거기는 상중 하중에서 하고요.
<laughs> 네.
여기는 지금 단기간 요 한 삼백 미터는 상.
아,
단단히 각오를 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가팔라요. 조심하셔야 돼요.
예, 예.
암벽길의 로프 구간은 시작에 불과했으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설상가상 두 손 두 발을 모두 사용해 꽤 한참을 올라가야 하는 상황.
내려오는 길입니다.
그래도 곳곳에 안전시설이 있어 산행 초보자도 오르는 데는 무리가 없다니 참고하세요.
아이고. 아우!
모산재의 기암괴석들을 만나러 가는 길. 경사가 몹시 가파른 바위길을 영 점 구 킬로미터 정도 올랐을까요?
아, 힘들어. 아이고, 경사 진짜 장난 아니다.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고 전망이 뚫리기 시작했습니다.
오, 오,
당겨서, 당겨서 탁 위로 올려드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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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우와! 오, 진짜 가을가을하네요. 고고! 황매산의 기운을 받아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바위는 어딨나요?
예, 조금만 요 십 미터
별다른 특이한 바위가 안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저쪽에.
어? 여기 바위가 쭉 갈라졌어요. 계란 껍질 이렇게 딱 반 쪼갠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근데 여기 이제 옛날부터 전설이 어, 순결하지 못한 남녀가 와서 순결을 이제 테스트하는 곳인데요. 어, 순결하지 않는 사람은 딱 들어가면 바위가 오므라들어서 콱 압사시킨대요.
아, 그렇게 듣고 보니까는 순결바위 하니까는 하트 모양을 이렇게 반으로 쪼개는 것 같기도 하고.
예, 딱 붙어 있다가 딱 벌어졌다는 느낌이 들죠.
네.
저기도 보면 턱이 있잖아요, 저렇게.
아, 순결바위 재밌네요. <laughs>
다음 코스로 향하는 두 사람. 솟아오른 바위와 장쾌한 가을 하늘이 그야말로 환상의 조화를 이룹니다.
와, 하늘을 걷는 기분이에요. <laughs>
날개만. <laughs>
그리고 잠시 후 두 사람의 발길을 붙잡는 또 다른 바위 하나가 있으니
아, 정말 이색바위 맛집인 것 같아요. 이 바위예요?
예, 여기가 득도바위입니다. 옛날에 고승들이 어, 여기서 선정을 닦던 곳, 기도를 하던 곳입니다. 요 앞에가 바로 낭떠러지 밑에 수직 직하는 곳입니다.
아, 저 안 갈래요.
<laughs> 아니, 메인 리포터께서 <laughs> 안 가시면 어떻게 하려고.
<laughs> 저, 저, 저는 좀 안전제일주의라서.
<laughs> 안전을 제가 보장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아닙니다. 선생님 먼저 가시죠.
그러면 저 혼자?
네, 선생님 먼저 가시죠.
아니, 저는 여기 덕도 많이 했어요, 여기서.
아유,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배를 이렇게 살짝 집어넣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오.
백 킬로그램 이상은 못 들어갑니다. 여기.
뭐 들어가요?
예. 자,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네. 와, 선생님 지금, 지금 간당간당 하시는데요? <laughs> 살 빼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괜찮으세요?
예.
오.
거대한 바위 기둥 사이를 통과하니 보기만 해도 아찔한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네요.
저도 의리 있게 가야겠죠? <laughs> 화이팅! Come on, come on, 따라오세요. 아! 어, 여기 바로 낭떠러지예요.
조금만 더 오세요.
와, 와, 와!
<laughs>
오, 어떡해, 나 앉을래. 선생님.
벼랑 위에 걸터앉은 득도바위. 그래도 풍경 하나는 일품이네요.
와, 여기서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하셨다고요?
우리도 기도 한번 해볼까요?
네, 기도 한번 해요, 우리도. 아,
주말여행 산이 좋다! 저는 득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다양한 기암괴석들이 자리하고 있어 등산의 재미를 한층 더해주는 곳으로 유명한 모산재입니다. 하지만 아직 백리가 남아있는데요. 과연 어떤 기암괴석일까요?
여기 넘어가면은 또 신비의 바위가 하나 더 나옵니다.
바위가 또 신기한 게 또 있어요?
예. 아, 저쪽에 보이네.
아, 저기 이렇게 튀어나온 저 바위 예. 말씀하시는 거예요?
배돛대.
아, 돛대. 오, 약간 배 모양 같기도 하고요. 와, 산에서 볼 수 있는 배라니. 와. 자, 하늘 위를 여러분 동동 떠다니고 있습니다.
마치 하늘바다를 항해하는 돛단배처럼 생겼죠?
올라가시죠.
오랜 세월에도 변치 않은 웅장함으로 모산재를 찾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돛대바위를 뒤로하고 이제 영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모산재 정상으로 향하는 두 사람.
아직까지는 그래도 기적인 것 같아요. 그래도 힘은 약간 들긴 하는데 그 풍경이 예뻐가서 지금 그 힘으로 버티고 있어요.
조선 태조 이성계의 스승인 무학대사가 조선 건국을 위해 기도를 올렸던 곳으로 전해지는 모산재.
맞나요? 와, 써있네, 여기. 모산재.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합천 팔경 가운데 제팔 경에 속하는 모산재 정상에 닿았습니다.
옛날에 어른들은 모산, 묘산 뭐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 묘산은 묘하게 생겼다. 또 영암산이라 해서 이제 신령스러운 바위산, 이 바위잖아요, 거의가.
네. 네.
그리고 이제 모산은 띠모자를 떠서 이제 순결한 산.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순결바위가 우연히 않게 아, 거기 있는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영남 일대에서는 그래도 어, 대단한 그 명산으로 알려져 있는 산입니다.
아. 그쵸. 네.
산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바위 덩어리로 보이는 모산재를 지나 진짜 가을에 숨어있는 비경을 만나러 황매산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이제부터는 바위산에서 흙산으로 바뀐다네요.
선생님, 여기 넘어가면 뭐가 보여요?
예? 철쭉 제일 군락지.
아, 또 황매산이 철쭉으로 유명하죠.
예. 지금 꽃은 없지만 나무가 지금 쫙 퍼져 있을 거예요.
어, 선생님, 여기는, 어, 너무 평화로워 보여요.
예, 여기가 이제 철쭉 제일 군락지.
와, 봄에 또 얼마나 이쁠까, 그죠?
예, 여기 사실은 이제 우리 산철쭉이라는 건데, 어, 봄에는 이 주 동안 저희들이 이제 축제를 여는데 오십만 이상이 오는 대표적인 봄 축제 관광지입니다.
네. 와.
어, 한 단, 단어로 표현하면 분홍빛 천상화원.
천상화원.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사진 찍을 때 막 이 연인들끼리도 그렇고, 이 저기 들어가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은 꽃이 완전히 둘러싸인.
오. 네.
예. 예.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오른쪽에 황매 평원이 펼쳐집니다.
어머. <gasps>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짜자잔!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어머, 이게 웬일이야! 어서 와! 억새가 어서 오래요! <laughs> 와, 오, 너무 예쁘다. 살랑살랑 보이시죠? 어, 은빛 물결이 일, 일고 있어요.
네, 산행길의 고단함도 잊은 채 절로 탄성을 지르게 만드는 주인공.
세상에, 반짝반짝! <laughs> 반짝반짝해요, 여기저기!
산 정상 부근 구부능선에 이르면 은빛 억새의 반전이 펼쳐집니다. 오늘 산행의 하이라이트! 드넓은 억새 군락지로 유명한 황매 평원입니다.
허, 가을 바람에 진짜 선선하니 진짜 어, 이 가을 감성 어쩔 거야. <laughs> 아, 오기 너무 잘했네요.
매년 이맘때면 솜털처럼 하얀 꽃을 틔운 억새가 바람 따라 군무를 추듯 장관을 이룬다니. 가족이나 연인 등 소중한 사람과 함께 한 번쯤 찾아가봐도 좋겠습니다.
와, 이 길 따라 쭉 가면 정상인 거예요? <laughs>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제일 어려운 코스입니다.
아, 계단 시작이다. 아! 근데 계단 폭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올라가면 하는 것 같아요.
그나마 길이가 좀 길어서요.
네.
자, 힘들죠?
하, 네.
그래도 이 계단에 매력이 있습니다. 정면으로만 보지 마시고 뒤로 탁 돌아볼게요.
뒤로!
백팔십 도.
뒤로!
예.
오!
저 앞에 평원에 펼쳐진 거 한번 보세요.
오, 길이 너무 예뻐요. 억새가 억수로 유명한 황매산! <laughs> 와.
대단합니다.
억새나 바위 등 다양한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 산.
뒤를 봐도 앞을 봐도 옆을 봐도 평화롭다는 말밖에 말이 안 나와요.
송글송글 씨 오늘 가을 제대로 타시는데요.
정상 올라가는 이 구간이 조금 또 가파르네요.
마지막, 예.
에, 황매산이 그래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강한 남자의 기운이 느껴지는 산?
그쵸. 예.
아,
은근히 악산기가 약간 있습니다.
네.
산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완연한 가을빛. 억새에 이어 이번엔 단풍으로 붉게 물든 산이 반겨줍니다.
아, 어떡하지?
아니, 아니, 다리를 해가지고 손을, 손을 잘 잡으세요. 그럼 제가 확 당겨드릴게요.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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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차, 차.
와!
드디어 정상석을 코앞에 둔 순간!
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황매봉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기특해라. <laughs>
황매산은 합천, 산청, 거창 세 개의 지역에 걸쳐 있고 영남의 소금강, 영남의 금강산이라 불릴 정도로 다양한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산입니다.
저는 또 황매산이 이 경치에 아, 이 분위기에 가을에 딱 적합하잖아요.
네.
이 황홀함에 매료되는 산 같아요.
예.
황홀함에 매료되는 황매산. <laughs> 네, 선생님께 황매산은 어떤 산인가요?
그 저는 사실 이게 고향이고 항시 할머니처럼 편안하게 이제 제를 감싸주는 산. 아, 그렇게 저는 항시 생각하고 산에 오면은 여기 산에 오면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렇습니다.
아, 음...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정상에서 길을 듬뿍 받았으니까 마지막 코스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절경을 향해서.
절경, 예.
지리산, 합천호, 가야산 등을 조망하고 마지막 절경을 만나러 가는 길.
아이고, <laughs> 경치 구경하고 계시는데. 아, 아버님 어디서 오셨어요?
저 경기도 여주에서 왔습니다.
와, 황매산에 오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어, 우리나라 억새 산행지가 여러 가지 있는데, 여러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도 뭐, 어, 뭐 빼어난 곳이죠. 어, 평온하고 음, 참 산이 주는 그 넉넉한 게 어, 다른 산하고 좀 틀린 것 같아요.
와, 아, 자주 와보셨어요?
네, 저는 가을이면 늘 거의 옵니다. 예, 봄엔 철쭉 때 오고 가을에 요맘때 오고.
오. 경기도 여주에서 오셨는데 이렇게 참 잘하시네요.
네.
아, 아.
이거 어디, 어디에서 촬영 나오셨나요?
저는 이제 주말여행 산이 좋다라고 마운틴 티비거든요.
음흠. 마운틴TV 밴드, 마운틴 그 산악 밴드 티비.
가입하셨어요?
예, 저도 회원이죠.
오, 아, 뭐 또 보시는구나.
아, 밴드에 활성화돼 있는 거 보니까 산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가입되어서 이렇게 좋은 정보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여러분 들으셨죠? 많이 가입해주세요. <laughs>
마지막 절경을 마주하기 위해선 전망대로 향해야 하는데요. 어린이나 나이든 부모님과 함께라면 팔 부 능선까지 차로 이동할 수 있다니 기억하세요.
어, 이게 뭐지?
짜자잔! 제가 송골씨를 위해 준비한 히든카드입니다.
우와, 어, 감사합니다. 와, 로맨티스트시네요. <laughs> 우와, 어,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정말 석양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쫙 지니까 금빛, 또 억새의 은빛, 와, 끝내줍니다. 와, <laughs> 아, 짠, 고생하셨습니다. 음. 아, 어,
눈을 감으면 싱그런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길을 걸으면
와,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러운 꽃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